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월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좀 이 산, 영월은 보면 산이 많더라고. 근데 여기는 그래서 산이 좀 작네. 아주 오래된 시골집이 한 채 포착이 돼서 함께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산 밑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. 이제 좀 비교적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밤에 시원하고 좋은데, 추위 잘 타는 분들은 작은 산 밑에도 추워요. 심지어는 8월달 밤에도 추워요. 자기 체질에 맞춰가지고 시골집도 선택해야 돼요. 요 집을 한번 자세히 보려고 그래요. 와, 이 집은 진짜 얼마나 오래된 거야. 슬레이트 지붕집인데 한 100년은 된 것 같아. 가까이 가볼게요. 문 딱 활짝 열려 있으면 사람이 산다고 봐야 돼요. 살지 않는 집은 오히려 잠겨 있는 경우가 많고. 여기 봐. 아무리 낡아도 사람은 사는 곳은 살더라고. 아무리 깨끗하고 좋아도 또 빈집은 또 빈집이에요. 그러니까 겉으로는 알 수가 없어. 사람도 겉보고 파악할 수 없듯이 집도 겉보고 파악할 수가 없어. 뭐 빈집이냐 아니냐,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. 풍경 보러 왔는데. 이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지붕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봐야겠어. 뭐 이 앞에는 이 집은 좀 깔끔하네. 다른 집이 다른 집. 방금 오신 집이에요. 카바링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좀 디테일한 건 구경하기가 힘드네. 아, 여기서 집은 좀 보이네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